여기 우리 했나? 처음 오지?
어, 처음인 것 같아.
오우. 어디서? 어, 이게 이 미친. 기본이 눈이 벌게, 얘 둘 다.
아, 둘 다 붉은 눈이었어?
어.
이야?
응. 완전 밖은 아니고. 왜, 왜, 왜 되지? 오, 나이스. 머리를 날려버리는데?
응. 오, 렉 걸리는 거 봐.
오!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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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야, 위에서 잔뜩 온다, 야.
응? 오빠가 화살 막음.
어? 아닌데? 쓰러졌는데?
아, 그래?
어.
어, 오빠 등 뒤에 화살 지대로 꽂혀있는데?
뭐지?
<laughs>
내 거 스플래시에 쓰러진 건가?
그런가 봐.
응?
음, 안에 있나?
무슨 이 통 안에 있는 거야?
아, 여기 있다.
어? 어, 있다, 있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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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너 뭐야? 사다리 타고 내려오는 거 보소? 안전하게?
<laughs> 그러게 떨어지지 않고 <laughs>
어. 음. 너 어이없네.
안전하게.
어? 또 떨어졌어. 어? 뭐야 이거 왜 올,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와. 열받게 하네.
응. 어? 아까 거기 하나 더. 이거 뭐야?
어! 어! 아, 씨. 야, 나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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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오! 죽었어!
안 돼.
야, 이거.
야, 이거 안 죽어. <laughs> 이게 안 죽어.
야, 최대한 지금 사다리 타고 올라가, 도망가.
아, 죽었어.
어? 죽었다고?
어. 진짜 한 두 대? 세 대 맞아도 죽었어.
겁나 어이없다.
진짜 한 대 맞으니까 회색 되던데? 화면? <laughs>
아, 퀘스트 날렸어.
아, 아까워. 아, 짜증나. 어, 이상한 돼지가 있어.
어, 도대체 뭔 뜻이야, 저거. 일단 좀 잡아야 의미 없잖아, 지금 이거.
아, 그치.
아, 진짜.
이거 써놔야겠다. 왕돼지 있음.
거의, 거의 마우스 던졌어.
<laughs> 오빠 못 본 거 같더라고. 내가 딱 들어가니까 뒤에서 오빠한테 엄청 돌진하고 있던데?
아니, 아니, 너가, 어 해가지고 뒤를 딱 돌았거든?
<laughs>
한 화면 가득 돼지가 쳐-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아.
와, 땀나 진짜. 응? 이거 광부 안전모 어디 거야?
응.
정수기, 정수기 개조는 왜 그대로 있어?
어, 맞다, 맞다. 어, 큰일 날 뻔, 큰일 날 뻔했어.
<laughs> 설사 지대로 할 뻔했네.
<laughs>
어, 야, 너 그거 한번 뺐다 껴.
어, 아이씨.
<laughs> 응?
나 캑캑거렸어?
피 나는 거 봐.
어, 피 까이네. 어, 씨, 뭐야, 왜 이래?
뭐지? 어, 왜 모자를 벗고 있냐?
<laughs> 아, 나 오늘 정신 진짜 못 차린다. 어, 이제 된 것 같아.
<laughs> 모자, 모자를 벗고 먹고 있으면서 <laughs> 왜 이렇게, 왜 끽끽거리냐 그러고 있어.
아, <laughs> 왜 안 되지? 막 이러면서.
아, 겁나 웃기네.
야, 오늘 좀 피곤한가 봐.